할렐루야, 아멘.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벌써 10월 중순을 우리가 맞이했는데요. 이제 곧 추수감사 주일이 또 다가오기도 합니다. 지난주에 광고해드린 대로 우리가 지난 한 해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주님께로 받은 감사가 무엇인가, 주님께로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를 한번 글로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서 감사의 제목들을 써보시고요. 그러면서 이 추수감사 주일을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함께 예수의 길을 따라가자 결단하면서 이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벌써 한 해가 다 가고 있는 이 시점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죠. 지나온 시간 동안에 어떻게 여러분의 믿음의 삶 가운데에 예수님의 길을 잘 따라가고 계신가요? 아무도 안 계신가요? 믿음으로 아멘 하시면 남은 삶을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잘 따라가고 계신가요? 아멘. 저도 부족합니다. 저도 늘 부족하지만 그 길을 걸어가겠다고 결단하면서 매일매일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로 교회가, 그리고 예수로 공동체인 우리 모두가 우리 삶 가운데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삼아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우리가 예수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정체성이자 비전인 것이죠. 늘 기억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한 사람도 낙오하는 사람 없이 이 예수의 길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 어려서부터 이 신앙 안에서 자라온 한 부자 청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청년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 행했고요. 그는 영원한 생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께로 급하게 달려 나옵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질문하였을 때 예수님께서는요, 나를 따라오라 요청하셨고 너의 것을 다 이웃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라 요청하셨을 때에 그 청년은 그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에 결국 자신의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근심하며 슬퍼하며 주님을 떠나갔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리고 나의 것을 내려놓는 삶, 참 쉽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내가 더 가지려 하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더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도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랐던 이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 제자들을 보면요, 예수님과 그 삶 가운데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자들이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들으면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 그러한 모습들을 생각할 때 너무나 부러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요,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이 제자들에게서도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기 쉽지 않은 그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 모습은요, 제자들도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것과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을 주님께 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죠. 우리는 주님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필요를 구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가만히 보면요, 이 한국어의 표현 때문에 그런지 많은 사람들의 기도 가운데 끊임없이 나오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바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 가운데 우리 필요만을 주님 앞에 구하면서 계속해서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만 드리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우리도 모르게 수많은 것들을 그저 기도하는 가운데 달라고 구하는 기도를 너무나도 많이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 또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많은 것들을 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주님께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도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구하라고 말씀하셨고, 우리가 구하지 않기 때문에 받지 못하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정욕으로 구할 때 그것은 받지 못한다라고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셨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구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가운데에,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가운데서는 주님 앞에 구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께 무엇을 구하고 있느냐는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계실 때에 제자들을 따로 불러 모아놓고 그들에게 예수님 자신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장면의 다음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 앞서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따로 불러 모아놓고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 바로 제자들의 반응이 오늘 본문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 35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그러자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희의 소원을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두 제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소원을 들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필요를 구하면서 예수님과의 대화가 시작되게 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었으면 좋겠느냐고 물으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물음 가운데 이 두 제자는요, 주께서 영광의 자리에 앉으실 때에 저희 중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짧은 대화를 보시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소원을 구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은요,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에 관한 말씀을 하신 후에 이 장면인 것입니다. 지금껏 따르며 함께했던 예수님께서 이제 곧 죽음을 맞이하신다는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은 지금껏 본 적도 없고 경험해 본 적도 없는 이 부활에 관해서 말씀을 들었는데, 이 두 제자의 관심과 첫 반응은요, 오로지 자신들의 필요와 자신들의 욕심을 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들을 통해서 보게 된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온 이 제자들의 영적인 상태와 그들의 믿음의 상태는요, 예수님을 따르는 동안 수도 없이 이와 같은 인간적인 욕심을 드러내는 부분들, 또한 연약한 믿음 때문에 주님께 많은 지적을 받고 혼났었습니다. 그러나 수차례 반복되는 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통하여서 이제는 진리가 무엇인지, 내가 먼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배우고 가르침을 받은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바로 이때에 이 제자들이 주님께 구하고 있는 것은 자신들이 장차 원하는 것, 자신들이 중심된 것을 주님 앞에 소원을 두고 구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짧은 대화를 생각하는 가운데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자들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인가? 결국 예수님보다 내 자신이, 나 자신이 중요한 것인가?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이렇게 연약함을 지적하고 있는 저에게 이러한 또한 마음과 생각이 찾아왔습니다. 아, 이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구나. 제자들과 같이 나도 나의 것만을 주님께 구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 삶 가운데 예수님보다 내가 더 중심된 삶을 살고 있었구나. 이러한 마음이 제 안에 들어오면서 어찌 보면 이 제자들보다 더 연약하고 어리석은 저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시며 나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는데, 정작 저도 제자들과 별반 다를 것 없이 나의 필요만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내가 더 잘되기 위해서 주님께 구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하신가요? 여러분은 주님께 무엇을 구하며 나아가고 계신가요? 내 자신보다 주님이 더 중요하신가요? 아니면 주님보다 나의 삶 가운데에 모든 것들이 더 우선순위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셨죠. 즉 나의 필요와 나의 필요를 얻기 위하여서 염려하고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연약한 우리는요, 우리의 늘 먹고 사는 문제로 인하여서 우리의 필요만을 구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 두 제자도요, 이 마지막 때가 다가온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질문하셨을 때에 이 자신들의 필요와 욕심을 거침없이 드러내면서 자신들의 영광을 취하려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님의 우편에, 주님의 좌편에 앉혀주세요라고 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대답에서 주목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37절의 말씀을 헬라어 원어로 직역해 보면요, 그들의 대답 전에 어떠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냐면 주의 영광 중에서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대답의 요점은요, 분명히 자신들이 원하고 있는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답 앞에 무슨 표현을 사용하고 있냐면 주의 영광 중에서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들의 뜻과 욕심을 잘 포장하고 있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구하면서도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처럼 잘 포장할 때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는 있지만 표현할 때는 마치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가 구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아야 하는데 내 뜻이 마치 하나님의 뜻이냐 보기 좋게 맞추려고 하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요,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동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 나선 이유는 세상의 영광과 존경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받게 될 영광을 기대하고 그 명예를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따라 나섰던 것이 아니었죠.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예수님을 믿으면, 교회로 나오면 세상에서 영광과 존경을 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교회로 나오신 분이 계신가요? 만약 그러한 마음으로 교회를 나오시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 그것은 잘못 믿고 잘못 오신 것입니다. 제자들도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엄청난 일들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기적들이 일어나고요, 이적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실제로 예수님의 사역의 현장에서 이 제자들이요, 사람들에게 권위를 드러내는 모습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새로운 왕이 나타나셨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제자들은 그들의 위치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기대는 점점 더 달라지게 되죠. 이제 그들이 구하고 있는, 그들이 원하고 있는 것은 주님이 왕으로 앉으실 때에 그 좌편과 우편에 앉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의 우편과 좌편이라 하면 세상에서의 기준으로 볼 때도요, 가장 높은 자리라고 우리는 할 수가 있죠. 왕을 제외하면 가장 높은 자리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할 수 있는, 정말 실세라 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입니다. 두 제자가 주님 앞에 구하는 것은요, 바로 세상적인 기준에서의 영광, 그리고 높아지려는 마음, 그러한 마음들이 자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더 읽어보면요, 근데 더 안타까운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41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다른 10명은 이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게 분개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무슨 말씀인가요? 바로 함께하고 있었던 제자들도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먼저 주님 앞에 말을 꺼냈을 뿐이지 다른 제자들도요, 예수님 옆에 앉게 되고 영광스러워지고 높아지려는 그러한 마음들이 동일하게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음에 계속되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의 마음이 같은 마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더욱 분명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 42절로 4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함께 불러놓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도 알듯이 이방 사람의 통치자라는 사람들은 백성들 위에 군림하고 그 고관들도 권력을 행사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해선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가기를 원한다고 하고 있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가운데는 세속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 세상의 영광을 포기하지 못한 채 나보다 약한 사람들에게 위해 군림하려고 하고요, 권력을 행사하려고 합니다. 이 세상의 정치가들과 권력자들을 보면 전부라고는 할 수 없지만 때로는 몇몇 사람들이 가능성만 보이면 불법을 저질러서라도 더 높아지려고 하고요, 더 가지려고 하고 그 자리에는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앉아야 하고요, 그리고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은 나와 내 가족들이 다 누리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요, 다만 세상에서만 보여지는 모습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모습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죠. 섬김이라는 모양으로 또는 주님의 영광을 잘 포장하여서 내가 섬겨야만 하고 내가 해야만 하고 나만 힘 있는 직분자가 되어야 하고 결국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교회 안에서도요, 내가 높아지려는 마음, 권위를 나타내려는 마음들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며 교회를 나오는 것, 이 모든 것은 우리 주님, 바로 예수님이 중심이 되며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인데, 이 가운데 나와서 내가 중심이 되고 세상의 영광의 기준을 예수님께로, 교회로 적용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사역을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요, 내 힘을 키우면서 나의 구할 것을 구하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마가복음 1장에 나타난 예수님께서 어부였던 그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우리가 기억해 보면요, 마가복음 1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어부였던 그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너희들에게 내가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신 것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자 이 제자들은 자신들의 필요를 채워주던 그 배와 그물들을 다 내버려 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는 많은 물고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세상의 성공을, 세상에서의 영광을 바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세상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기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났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즉시 그 결단 속에서는요, 우리의 세속적인 영광과 욕심은 함께 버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부자 청년은 그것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것을 고집했기 때문에 근심하며 슬퍼하며 예수님을 떠나가게 되었던 것이죠. 자신의 것만을 구한다면 그 사람은 결국 예수님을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과 모습을 설명해 주시면서 예수님을 따르며 진정으로 우리 가운데 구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섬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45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 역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라고 분명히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의 삶 가운데에 섬김의 삶을 보여주시죠. 그러하기에 43절로 44절 말씀 보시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오히려 누구든지 너희 중에서 큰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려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아멘. 왕의 좌우 옆자리가 아니라 섬김의 자리, 바로 종의 자리인 것입니다. 제자들이 걸어가야 할 길은, 바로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은 결코 통치자로서 지배하는 자리가 아닌 바로 종으로 섬기는 자리인 것입니다. 세상적 리더십과 통치자들의 특징을 보면요, 공통적으로 무엇을 주관하려고 하고 지배하려고 하고 권세를 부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리더십을 보면요, 섬기려 하고 종이 되려고 합니다. 그 본질 자체가 다른 것이죠. 섬김이 없이 예수님을 따른다면요, 그 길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섬김과 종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과 모든 자들을 섬기러 오셨고, 심지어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장 큰 섬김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분이심에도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주시면서 이 세상을 그리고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섬기며 가장 큰 섬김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러한 섬김을 누가 받았나요? 예수님께서 생명까지도 내어주시면서 섬겨주신 그 섬김 누가 받았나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 섬김을 받았습니다. 그 섬김을 받았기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앞뒤 좌우분들 바라보시면서 함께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섬김 받았습니다. 제가 섬김 받았습니다. 네, 안 받으셨나요? 한 번 더 확신을 가지고 제가 섬김 받았습니다. 네, 그 섬김을 받은 우리가 예수의 길을 따라가며 주님께 구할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섬김입니다. 나를 섬겨주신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내 이웃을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모르는 자들을 섬길 수 있는 그 섬김을 우리는 주님께 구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장차 내가 어디에 앉을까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면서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님께 구하고, 섬길 수 있는 믿음을 주님께 구하고, 섬길 수 있는 대상을 주님께 구하며 우리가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섬기겠습니다. 제가 섬기겠습니다. 네, 크게 하셔야 돼요. 네, 제가 섬기겠습니다. 아멘. 섬김을 구하고 우리가 섬기기를 결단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온전히 따라가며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하게 되고요, 나아가서 세상 모든 자들을 주님의 제자 삼는 그 사명을 이루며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실 때에 주님 앞에 섬김을 구하면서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시작으로 하여서 내가 중심이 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중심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서 섬김의 삶을 통해 예수의 길을 온전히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